일단은 지금 빈혈 수치는 이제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아, 다행이다. 안 좋아지더니. 아,
네, 그리고 백혈구도 이제 뭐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완전히 이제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예.
음, 아, 네. 음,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근데 폐에 그 좀 아주 깨끗하진 않아요.
아직 좀, 어, 음, 많이, 음.
근데 이제 고양이들 이게 오늘 찍은 거, 네. 고양이들 지금 이제 약간 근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혹시
심장도 조금 작아졌나요?
음 이제 그때 한 번 좀 작아지고 그 뒤로 그냥 그 수준 유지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좀 약간 기관지 끝에 조금 지저분한 듯 보이긴 한데 뭐 이 정도는 뭐 예.
음, 네. 아, 길었다, 길었어.
네. 많이 좋아진 것 같고 몸무게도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이제 오늘 이 점 구육 킬로그램 나왔고 이제 계속 이렇게 좀 늘고 있었거든요.
아, 네. 네. 늘고 있네. 음.
네. 그래서 뭐 체중도 지금 뭐 적당히 잘 크고 있고, 네, 지금 아픈 거는 거의 벗어난 것 같아요.
아, 엄청 활발해요.
네. 음, 네네.
잘 놀고. 근데 호흡이 잘 때 재봤는데 약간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서 좀 긴장하고 왔거든요.
네네.
근데, 아,
근데 이제 고양이들은 이렇게 한번 호흡기 좀 증상이 있고 나면은 어, 그 천식으로 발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고양이 천식이 사실 되게 흔해요.
음,
그래서 천식 있는 아이들은 사실 좀 이제 꾸준히 뭐 네뷸라이저 같은 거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왜 그 인터넷 같은데 이제 해외에서 뭐 직구 뭐 하는 그런 뭐 에어로켓 뭐 이런 거 있어요.
음, 음, 음. 아, 네네. 아, 음, 음, 음.
이렇게 칙 해가지고 이렇게 한 조금 잠깐 대주는 거.
예, 예.
뭐, 뭐 그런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만약에 호흡수를 계속 다른 아이들이랑 비교해서 이제 엘사가 좀 뭐 좀 그런 게 있다, 좀, 좀 더 계속 지속적으로 빠르다, 뭐 그렇다고 하면은 뭐 그런 것도 한번 지금 당장은 뭐 이게 뭐 그게 꼭 필요한 수준이다 이런 정도까지는 아닌데
음, 음, 음. 네, 네뷸라고 산소가 집에 항상 구비해서 두면 굳이 이렇게 해줄 필요는 해- 어, 그렇죠.
그, 그럴 수, 네, 그쵸. 네.
음.
네, 그래서 지금도 산소 계속 쓰고 계신 거예요?
네, 걔 뭐, 걔 지금 많이 좋아, 이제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아, 네.
예전에는 네뷸라이저 그럼 와서 들어가, 쏙 들어갔거든요.
음,
산소방으로. 근데 지금은 지 좀 괜찮아졌는지 안 들어가려고 해서 하루 두 번 해요.
음,
네뷸라고 산소방은 하루 네 번 들어가고, 네뷸만 하루 이 회 해주거든요.
음, 네네.
예. 밤에는 계속, 밤에서 계속 돌리고 산소방.
음. 네네. 보호자님이 이렇게 많이 신경 쓰셔가지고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저희 마루가 천식이잖아요, 원장님. 마루. 하, 이게 작은 애, 하얀 애.
아, 네네네.
걔가 천식인데 걔도 네뷸, 네뷸 해주고 하니까 요즘 많이 좋아졌거든요.
아,
그 마른 기침을 좀 하는데 넘어가는 기침을 좀, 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음. 네, 네뷸이 고양이들이 뭐 천식이나 이런 거 있을 때 네뷸이 제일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음.
예.
음, 제 엘사 약은 어떻게 할까요? 더 먹여야 되나요? 지금 아직 좀 남았어요. 한 삼 일치 남았거든요.
남은 것만 먹고 이제 끊어볼게요. 끊고 혹시 모르니까 음, 한 달 뒤에 한번 체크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월 십일일 날로.
네뷸하고 산소방은 그대로 유지할까요? 그대로 네뷸 아직 남았거든요, 이제.
네. 네, 좀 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예. 네, 제가 오월 십일 날로 일단은 예약은 잡아놨고 한 달쯤 뒤에 오셔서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저 동글이요.
네.
동글이 중성화를 해야 되잖아요, 원장님.
네.
근데 걔가 이제 후두마비 때문에 많이 좋아지고 정말 많이 뛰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뛰고 나면은 애가 좀 이제 숨이 좀 많이 가빠해서 이 산소방에 넣어요.
네. 음. 네, 여러모로 많이 쓰시네.
좀 많이 좀 <laughs> 너무, 너무 가쁜가 싶을 정도로 호흡이 좀 거칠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근데 걔 마취 가능하나요? 걔
이제 동그리 같은 경우는 하면은 뭐 호흡 마취 하면은 뭐 관계 없죠.
괜찮을까요?
네.
어, 잘 먹고 너무 건강한데 이제 그 후두 때문에
뛰지 않으면 어때요? 괜찮아요?
뛰지 않으면 소리가 나긴 나요. 나긴 나는데 편하게 자고요. 뭐 자다 깨고 이런 것도 없고 자면 그냥 쭉 자거든요.
음. 아, 목금 중에가 좋을 것 같아요. 목금 중에.
그럼 목금 중에 오전에 그럼 데려올게요. 제가 미리 문자 드리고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아, 오전에 데려다 드릴게요.
네네네. 네. 그 우선 제가 혹시 헷갈, 저희가 이제 제약, 예약 잡을 때 참고를 해야 되니까 저기, 어, 걔가 동글이었죠.
네.
동글이 그러면은 일단 목요일로 예약은 해놓고 어, 연락을 한번 주세요.
네. 네, 네.
네.
어? 무서워? 동글아, 너무 많이 뛰었지 너? 미쳤을까라. 동글, 묶어놓을 수도 없고. 너무 신나하니까 우리 동글이. 옳지, 옳지. 음, 파이트, 파이트.
저기였어. 우리 토토 어딨어? 토토? 동글아. 너무 귀여워. 응. 동글아, 한숨만 들어가자. 우리 동글이. 꼬리 바짝 세우고 기분 좋아. 우리 동글이 꼬리 바짝 세우고 기분 좋아. 응, 손 들자. 잠깐만, 동글이, 잠깐만. <laughs> 벌드, 엘사 옆에 있어주는 거야? 어구, 이뻐라. 응? 라데? 응, 잘 안 된다. 물 먹었어? 동글? <laughs> 좀 쉬어.